안녕하세요, 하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효과님이 구매해주신 택포 이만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왔어요. 문화상품권으로 구매를 해주셨는데 지금 제가 컬처랜드 문화상품권이랑 구글 기프트카드도 받고 있어요. 그걸로 구매 원하시는 분들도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제가 약 세 배 혹은 세 배 이상으로 구성을 했어요. 이렇게 인스랑 도무송으로만 구성을 해달라고 해주셔서 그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 소개를 시작할게요. 먼저 덩어리 인스들은 이렇게 다람쥐 인스 오십 장, 그리고 몽실 딸기냠냠 인스 오십 장, 그리고 아이돌 인스 오십 장이 들어가요. 일단 아까 여기 놔뒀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유행음식 다꾸 세 세트 넣어드렸고요. 여름 다꾸 한 세트, 토끼냥 다꾸 한 세트, 딸기꼬냉이 다꾸 한 세트, 금양이님 출처, 채채님 도안 신춘도화, 학생 인스, 우표 인스, 켈리 인스, 꽃집 아르바이트 인스, 사탕소녀 인스, 앨리스 인스, 클라라 인스, 눈꽃 여우 인스, 갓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매미 인스들 넣어드렸는데 다 매미 도무송이에요. 매미 초코우유팩 주소라 벨지, 매미 바나나 키링, 매미 초코우유팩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매미 얼, 유니콘 얼굴, 유니콘 머그컵, 유니콘 name tag 이렇게 매미 인스가 총 일곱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도무송이 이렇게 딸기탕후루, 토끼 크레페, 양도무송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딸기우유 마감용 인스랑 시바견 안전배송 마감용 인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 쿠폰이 두 장이 들어가요. 이상으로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또 다르게 구성 영상 원하시는 분들, 구, 이렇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창 참고해 주셔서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